오늘은 어떤 미스터리를 풀어볼까?
공원 근처에 이상한 건물에 대해 소문이 돌고 있다고 들었어. 한번 확인해 보자.
나 근데 이거 우리는 이 도시를 안전하게 지켜야 해.
비밀의 열쇠를 찾아 마법을 풀자.
우리한테 신비한 힘이 생긴 것 같아. 나가보자.
어, 나도 그런 것 같아. 나도 신비한 능력이 생긴 것 같아.
나도 그래.
Holy moly, moly, moly.